근데 나 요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트위치, 트위치 연동. 오, 뭔가 떴다. 뭔가 떴어요. 여기 뭔가 떴어요. 왔다! 요렇게, 아, 이렇게 넘어갈 수 있구나. 자, 그러면은 여러분, 이 테스트는 됐으니까 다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어. <laughs> 다리를 만드시라니까요. 다리를. 달팽이 말고. 그러면 제가, 야! 다리 만들어, 다리! 어? 이분들 이거 다리를 왜 자꾸 만들다 말지? 이게 뭐야 이거. <laughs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어? 좀 하는 사람인가? <laughs> 아니, 잘 좀 잘 될 것 같더니 왜? 아야, 성공은 했어. 야, 성공은 했다. 야, 이거 기가 막힌다. 이거 이거 부러뜨려가지고 <laughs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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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사이로 비행기가 지나가요 이게. <laughs> 제가 조금 더 쉬운 걸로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어려웠죠 여러분. 어, 제가 요거 한번 어, 자, 자 한번 해보세요. 가능성 있나? 가라! 안돼! 어, 이거 좀 될 것 같아. 이건 다리입니까? 이건 어? 어, 좀 할 줄 아는 앤가? 아, 님들! 여러분! 이거 제대로 좀 해봅시다, 그거! 에? 이거 <laughs> 앞에서 여기서 부러질 것 같은데, 여기서? 어? 제가 보기에는 요건 성공할 것 같습니다. 예산, 예산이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, 이거는. 어, 그래, 이거 왜, 왜 이러는 거야, 이거? 연가시야? 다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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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, 처음으로 드디어! 처음으로 성공한 사람이 나왔어요. 이거 뭐야, 이거? 야, 보고 싶다, 저거. 여러분들 이런 거 안 됩니까? <laughs> 어디 유압장치 한번 봅시다. 이거, 이거 해봐라. 어? 수준을 너무 낮게 평가하는 거 아니냐고? 아, 두고 봅시다. 예. 아, 테스트가 안 돼서 감으로 해야 된다고? 여러분들 감각을 보여주세요. 바로 올라왔습니다, 이거.
아, 바로 성공해버렸다. 고수인데? <laughs> 되냐? 이게 차가 여기서 지나간다 이게 또. 아, 잘하네. 아, 고수인데? 아, 다들 잘하는데? 아, 잘한다 잘한다. <laughs> 이거 올라가면 안 됐죠? 어, 실패. 어, 이거 기대가 되는데? <laughs> 낄 것 같은데 이거! <laughs> 뭐, 뭐. 다시 하세요. <laughs> 어. 오! 오, 좀 멋있었다. 인정. 어. <laughs> 이거 뭐야? 야, 이거 재밌겠다. 이거 재밌겠다. 야, 왔다. 야, 벌써 왔다. 이거는 실패입니다. 이거는 이렇게 빨리 올 수가 없어요. 어? 아니, 이거 만들어 놓은 거 가져온 거 아니냐? 리무진! 아니나 다를까 리무진! 요거는 이거 왜 대롱대롱 달려있는 거야 이거. 오, 간다 간다 간다! 가자! 리무진 너 할 수 있다! 이야, 예산을 조금 아꼈으면 성공했겠는데 음, 파기 없이 잘 했고요. <laughs> 지탱도 못할 것 같아. <laughs> 아, 뭐? 어, 이거는 좀, 아이고, 이게 다리냐고 이거. 오! 설마. 야, 이렇게 스무스한. 이거 좀 할 줄 아는 사람이 있는데? 당신 이 다리가 견딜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당신 이 다리가 버틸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여기서 부러질 것 같아요. 오, 버티네? 리무진! 뭘 만들고 싶었을까? 아, 예술 점수 삼 점. 첫 번째 맵으로 갑시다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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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거 그거지. 메테오. 이거 꾹 내려 찍어서 얘를 점프시키려고. 지금 고무줄 다리 하고 싶은데 지금 이거 다 안 되고 있죠 지금. 아, 이것도 무난한 다리. 어, 고무줄. <laughs> 아, 이렇게 지붕 쌓아서 가고 싶었는데 걸림돌이 되어버렸다. 뭐야, 고무줄.
에, 안 됐고요. 어. 고무줄. 네가 유일하게 성공했다. 유일하게 성공했다. 대체 뭔 차인지 모르겠는데 유일하게 성공했네요. 이지. 중간에 중간에 다리가 없어요. 네, 멋있는 거 하고 싶었죠 지금. 예? <laughs> 지금 멋있는 거 하고 싶었지 지금. 자, 점프대. 예. 이거 될 것 같아. 뭔가 가기가 이거 뭔가 가기가 될 것 같아. 뭔가 가자. 아무도 성공 못하고 있어요. 우와! <laughs> 렉 걸리는 거 봐. <laughs> 어떻게든 다 날려볼 한번 볼. 이거 해보자 이거. 길이 없음. 어, 이거 뭐가 넘어갈 것 같은데? 어렵지? 쉽지 않구만. 어? 어, 이거 성공인데 이거! 다리가 부러졌음. <laughs> 할 마음이 없는 듯 이거는. <laughs> 예산 초과해도 괜찮습니다. 네, 점프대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예, 예산 초과해도 괜찮습니다. 아, 자재가 이게 한정적이구나. 자재 무한 해줄게요. 예산 무한. 이, 이분은 이거 하드 만들던 거 계속 만드세요. <laughs> 님은 이거 만들던 거 만드, 계속 만드십시오. 예. 어, 성공했는데? 아, 했네요. 예, 축하드립니다. 성공하셨습니다. <laughs> 무한 안 됨? 아, 진짜로? 무한이 안 돼? 아, 메시지 메시지 나는 예산 무한으로 걸었는데? 무한 안 돼? 지금 무한이에요, 무한. 야, 이거 랭킹에서 보고 왔지 이거. 랭킹에 있는 거랑 똑같은데 이거. 이거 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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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거 또 이거 어디서 봤어 이거. 어? <laughs> 근데 실패했다. <laughs> 이게 랭킹에 있는 거임 이게. <laughs> 오, 지지대. 아, 깝인데 이거. 분발하세요. 이런 게임 모름이야. 어? <laughs> 자, 이거는 무슨 그림을 그린 걸까? 오, 이거 가능할 것 같아. 에헤이, 나이스 샷이었습니다. 넘어갈 것 같은데 이거? 오, 이거 성공했네 이거를. <laughs> 아까부터 좀 하나가 안 돼. <laughs> 아니, 결국에 부러지네 이게. 이건 뭐야 이거는. 어. 어. <laughs> 이거 또 뭐가 좀 하려고 했는데 안 됐죠 지금. <laughs> 왜 이렇게 멋있냐 이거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멋있냐 이거. 오, 굉장히 멋있네요 이거.
박살. 박살. 이건 길이 없는데 이거는? 길이 <laughs> 길이 하나도 없는걸? 몰라! 어. 되냐? 이야, 이 게임 모름 기대된다. <laughs> 야! 아, 완벽했어. <laughs> 제대로 니값 하는데? 진짜 모르는데? 예은이는 이쁘지만 다리는 안 이쁘네요. 네. 뭐라고 쓴 거야 이거? 백김도 실력. 아, 백김도 실력이라고? 안 돼. <laughs> 안 된대. 예. 자동차 막기야? 자동차 디펜스야? 그 와중에 정상적인. 우와! 당신 뭐야? 당신 뭐야? 갤러리에도 똑같은 게 있는데? <laughs> 안에 나왔습니다. 안에. 안에 나왔습니다. 어. 뭘 원했던 걸까 이거는? 빡! 이런 게임 모름. 아까는 그래도 도로라고 설, 도로라도 설치하지 않았냐? 언젠가는 성공하지 않을까? 야! 결국에 뒤집혔어. 아, 뭔가 자꾸 뭔가 들고 오는 똥게임. 여기까지 합시다. 아, 아 재밌었네요.